사는 걸 알아놨고 이 사랑으로 알아놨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은혜를 알고 이 사랑을 알고 이 긍휼을 알고 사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
아멘.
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는 항상 이게 아니요가 아니고 내가 뭔가 한 게 있다는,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십 년이든 오십 년이든 나는 내가 뭔가를 많이 한 것처럼 그래 했으니까 계산을 아버지 빠르게 돌려서 뭔가 이만큼 받을 것이다. 엉터리 같은 아버지의 삶에 아버지 우리가 쏟고 있고 또 거기에 아버지 하나님이 미혹돼서 또 그런 예배당 또 찾아다니고 뭔가를 아버지 뭐 받기를 원하는 엉터리 같은 아버지 이런 데서 빨리 벗어나고 제대로 성령을 못 받은 성령 받게 돼서 눈이 열려져서 내 죄가 무엇인지 나는 어떤 존재인지 이 땅에 정말 죽어 마땅하고 지옥 가도 마땅하고 심판받아 마땅하고 이 쓸데없는 자였구나. 쓸데없는 자, 쓸데없는 자를 아버지 부르는 자체가 이미 아버지여 그 은혜와 긍휼과 그 사랑을 알고 특별히 아버지 이런 쓸데없는 자가 또 주의 일을 한 것만큼 무익한 종 오히려 도움도 안 됐다는 거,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그저 나의 나 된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 고백이 아버지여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아버지 은혜를 제대로 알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